얘는 왜 잘생겼는데 귀여워?
올해 신인상 수상자는 제로베이스원.
안녕하세요. 오늘 택배깡 해볼 건데 바로 건욱이한테 보내줄 선물 택배깡입니다. 건욱이가 이제 이십사 년이 되면은 어엿한 성인이 되잖아요. 제가 성인이 되는 건욱이를 위한 조그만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뭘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건욱이가 옛날에는 향수 안 쓴다 해가지고 그냥 아, 너무 귀엽다 애기다 막 이랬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향수에 입문을 했는지 우디랑 약간 스킨향? 이런 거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우디랑 스킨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나랑 취향이 맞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하다가 고른 향수 <laughs> 개봉해보자고. 바로 템버린즈 향수입니다. 제가 요거를 쓰거든요. 템버린즈의 카모라는 향을 쓰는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 카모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내줄 거고, 그리고 요것만 보내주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핸드 워시를 주문을 했어요. 요것도 카모향으로 같이 준비를 했고요. 이건 사실 건욱이가 카모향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어차피 단체 생활을 하니까 숙소에 두면 누구나 한 번쯤은 쓰지 않을까 싶어서 이 핸드 워시를 같이 보냅니다. 성인 축하해! <laughs> 건욱이의 십 대, 이십 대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제가 좋다는 립밤 얘기를 들어가지고 건욱이 것도 같이 시켰어요. 라네즈 립밤인데 되게 보습력이 좋대요. 건욱이도 같이 하나 주려고 이렇게 시켰어요. 우리 건욱이 이제 성인인데 어떡해. 애기 같은데 왜 성인이야? 말도 안 되지 그냥. 건욱이 생일 광고 보러 가요. 지강. 네, 퇴근하고 왔어요. 지강 보려고. <laughs> 오늘 아니면 시간이 안 되거든요. 무슨 가방? 유진이. <laughs> 아, 학생 좋아하시는구나. 나가세요.
외롭 티비.
진짜 외롭 티비. 빨리 붙여주세요, 다들. 생일 축하해.
어머. 아, 진짜. 포즈도 다양하게 취하시네.
행운 박아. 안녕하세요, 구벅. 오늘 해볼 거 박건욱 생일 선물 포장하기. 요 쇼핑백을 미리 샀었거든요. 이렇게 기가 막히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포장을 해줄 건데 포장을 해볼게요. 편지도 써야 되고 몹시 바쁘거든요. 포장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드라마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 마이데몬 볼 거임?
포장을 했는데요. 생각을 잘못했어. 상자가 너무 딱 맞아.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가 너무 딱 들어맞아서 나 약간 깜짝 놀랐다. 편지는 미리 메모장에 써놓은 게 있어서 옮겨 쓰기만 하면 되거든요. 편지지에. 요 편지지로 쓸 거예요. 귀엽죠? 원래 핸드폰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편지를 써놨었거든요. <laughs> 제 진심이 건욱이에게 닿길 바라며 건욱아, 감동받을 준비해라. <laughs> 건욱이 라방 봐요. 귀여워. 저 지금 캡처타임 가지거든요? 아 진짜 개귀여워 박건욱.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입니다. 내일은 건욱이 생일이자 제가 부산에 가는 날이고요. 제가 사실 지금 열한 시가 거의 다 됐는데 부산짐을 안 쌌거든요. 짐을 빨리 싸고 건욱이 생일 축하해주겠습니다. 부산에 가져갈 포카 요렇게 두 개가 메인이 될 거고요. 피자와 들고 찍을 식사해결 포카, 그리고 물떡을 먹을 때 같이 찍을 <laughs> 핫도그 포카, 그리고 붕어빵 같은 걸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요거를 같이 들고 찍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광안리 바다에서 들고 찍어줄 겁니다. 이렇게 두 개도 같이 광안리 바다랑 찍을 거예요. 가방에는 이렇게 달고 갈 건데 이렇게 뿅 자고 내일 아침에 영상 찍어야죠. 전 프로 유튜버니까요. 다섯 시 반이에요. 잠 결국 제대로 못 잤어요. 신디가 늦잠을 자서 안 일어났어요. 지금도. 저 혼자 부산 가야 되거든요. 지금? <laughs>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건욱이가 사진 찍은 스팟 찾았어요. 부산역 십 번 출구로 나오면 있어요. 건욱이 생카 갑니다. 바닐라 팔공팔이라는 카페 갑니다. 가서 사고 특전 받고 친구 만나러 가겠습니다. 부산역으로. 귀여워. 그립톡 뽑았어요. 나 그립톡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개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죠? <laughs> 아. 지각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점심 먹거든요. <laughs> 저는 해산물을 안 좋아하고 해산물을 잘 못 먹는데 친구가 굳이 굳이 이렇게 해산물 가득 파는 곳에 저를 불러가지고 저는 그냥 규동만 먹잖아요, 지금. 나는 이거 밥 먹을 때 찍으려고 갖고 온 포카가 있거든요. 귀엽죠? 어, 잠깐만 너무 귀여운데 이거 왜 반대 좀? 딩딩딩딩. 국제시장에 갈 거예요. 이재모 피자 먹을 거기 때문에. 야, 우리 망했다. 뜨거워져. <laughs> 제베원 노래 나온 데가 건욱이 생카였는데 모르고 지나쳤지 뭐예요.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어. 어깨가 너무너무 아파요. 이재모 피자와 오븐 불고기. 용인 크러스트에 햄이 들어가 있어요. 치즈가 맛있다, 치즈가. 쏘쏘. 정말 너무너무 배부른데 한빈이가 물떡 얘기를 해서 물떡을 먹으러 갑니다. 물떡.
아, 예.
우와! 음, 야 진짜 배어있네, 국물이. 아, 가방을 좀 비워내고 왔습니다. 이제 광안리 갔다가 벡스코 갈 거임요. 버스에서 잤어요. 건욱이 배부른 거 있죠? 미역국 먹었다고. <laughs> 내 새끼 많이 먹어. 어디야 없어졌어. 벡스코.
한마디에 건욱이를 향해.
건욱아 생일 축하해.
올해 신인상 앨범 부문 수상자는 제로베이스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욱이가 부산 뭐 부산 내 오늘 생일인데
제가 춤추고 노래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랑 띠가 졸라 귀여운데? 국밥 먹으러 왔어요. 너무너무 힘든데 오늘 안 왔으면 절대 후회했어. 무대에서도 이벤트를 많이 해가지고 누가 먹여줬으면 좋겠어. 나 정말 제베원만큼이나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
걔네보다 쉬는 틈이 없었어.
아, 저 목이 너무 아프거든요, 진짜. 엔시티 무대가 너무너무 <laughs> 재밌었어서 좋았어. 다섯 시 기차 타러 갑니다. 출근합니다.
이 목소리 진짜 대박 나가니.
목이 진짜 미안한데 콘서트 갔던 사람이야 그냥. <laughs> 나 어떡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출근합니다. 근데 비상입니다. 건욱이가 너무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부산 잘 갔다 왔고요. 일하고 퇴근하고 왔어요. 너무너무 힘든 하루였고요. 시간을 돌리면 고민도 없이 다시 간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생카 돌고 이런 걸 좀 제대로 안 찍은 것 같아서 생카 갔다 온 거 좀 보여드리려고요. 에헤, 에헤, 에헤. 일단 처음으로 갔던 곳은 여기였어요. 저는 초코라떼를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특전이고요. 그리고 제가 럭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립톡이 사 등이었어요. 근데 사 등이 저한테 뜬 거예요. 그래서 건욱이 얼굴 그립톡을 제가 받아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키링. 이 키링도 두 종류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요거 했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게 팔 등 그거였나봐요. 저 이것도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나름 잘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건욱이 필름 이렇게. 그리고 이거 쿠키, 쿠키, 쿠키도 있어요. 이거 근데 다 부셔졌네요. 부산에서부터 갖고 올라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구독자분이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다. 원력, 달력. 두 번째로 간 생카. 여기는 일단은 이 컵 디자인도 예뻤고 여기를 가게 됐습니다. 네. 아이스티랑 마카롱 해가지고 먹고요. 봅시다잉. 뭐가 있는지 못 봤기 때문에. 오, 귀여운데? 미쳐버리는 거야. 스컬. 마음에 듭니다. 몹시. 어쨌든 부산 여행 너무너무 즐겁고 우리 건욱이 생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고 스무 살 너무너무 축하하고 매년 건욱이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어. 그리고 또 하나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시그깡. 시그를 안 샀어요, 제가. 왜 안 샀을까요? 그래서 너무 후회스러워 진짜. 축하 미공포만 분철 받으면서 그냥 같이 했거든요. 아니 미친, 이 영상 진짜 개폭력적이더라 좀. 스끌. 찢은 거야 그냥. 야, 미쳤는데 이거? 잠자는 숲속의 왕자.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진짜 이건 에바야.
존나 귀엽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이어리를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건욱, 천신일 뭐 이런 식으로 애들이 애들 생일마다 이렇게 꾸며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어리만 있는 게 아니라 사진도 껴있거든요. 근데 다이어리 어차피 저 작심 삼 일이어가지고 안 쓸 것 같긴 해요. 뒤에는 뭐 이런 식으로 줄노트도 있고요. 어, 잠시만. 이거 내가 사랑하는 거다. 아니 얘는 왜 잘생겼는데 귀여워? 진짜 짜증나. <laughs> 일단은 너무 피곤한 관계로 누워서 편집을 좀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로베이스원 그리고 박건욱 오래오래 좋아합시다.